자, 공통현의 길이가 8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거든요. 그러면 일단 대충 그림 그려서 또 볼게요. 대충. 이렇게 이 길이가 8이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중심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수직으로 봐주면, 자, 요 짧은 것만 봐줬을 때 여기가 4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? 그 다음에 요것든 요거든 요거 정리해 볼게요. 요거 정리해주면 얘가 중심이 몇 콤마 몇이냐. 일단 정리 한번 해볼게요. 반지름이 5네. 그럼 봐봐. 여기를 얘가 지금 3,4네. 그치? 그럼 요 점이 3,4인 거야. 요 점이 3,4. 됐어? 그 다음에 이게 반지름인데 반지름이 5가 되는 거지. 그러면 나 요 길이가 몇인 거 알아요? 3인 거 알겠네. 그러면 요 점과 요 직선 사이 거리가 3인 거야. 자, 직선 구할 거면 요거 두식 빼주면 되잖아. 두식 빼서 식 만들어줬더니 식이 보자. 6x 플러스 8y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나오거든. 이 직선과 3,3 이 거리가 3이다 해주면 3은 66에 36, 88에 64, 그 다음에 6 곱하기 3 더하기 8 곱하기 4 더하기, 아이고 빼기 k구나. 빼기 k 이렇게 해주면 k 누군지 알 수 있겠죠. 양수 k니까 그 중에 양수 나오는 거 찾아주면 돼요.